기온이 떨어지면서 모피의 계절이 다가왔습니다. 대호모피가 덴마크산 휘메일 밍크 신상품 특별전을 갖습니다. 시카고 행사장 함께 보시죠. 지난 사 일 골프밀 쇼핑센터 내 노코패션에 위치한 대호모피 특별 행사장이 오픈했습니다. 행사장에는 female 밍크 의류부터 폭스 하프조끼, 렉스 조끼 등 여러가지 신상품이 진열되어 있습니다. 시카고에서 첫 시즌을 시작한다는 김종미 대표는 밍크 위주로 다양한 컬러의 신제품을 소개한다고 전했습니다.
제가 밍크 위주로 많이 가져왔는데요. 그 거의가 지금 밍크가 신제품을 가지고 왔어요. 어, 보시면 칼라도 다양하고, 그래서 blue iris, 뭐 버간디 칼라, 또 올해는 또 레드가 굉장히 많이 손님들이 선호를 하시고요. 자켓 같은 것도 지금은 색깔이 아주 굉장히 이쁘죠. 아주 굉장히 다양하게 나왔어요. 색깔도 뭐 퍼플 컬러도 나와 있고, 셰브론 스타일로 해가지고 또 이렇게 키가 좀 작으신 분도 좀 커 보일 수 있는 그런 상품이 되겠고요.
신제품으로 다양한 길이의 조끼도 몸매의 단점을 보완해주고 길이마다 색다른 스타일을 낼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. 또한 밍크와 렉스 소재를 이용해 만든 코트는 양면으로 입을 수 있어 날씨에 따라 기분에 따라 골라 입을 수 있습니다.
밍크와 렉스 소재를 해가지고 reversible을 만들었어요. 이렇게 보통 이렇게 앞뒤로 입으실 수 있어가지고 굉장히 또 매력이 있죠. 앞뒤로 입으실 수 있고, 눈 여기 뭐 시카고에 눈 많이 오고 비 많이 오니까 그러니까 비가 올 땐 또 뒤집어도 입으시고 눈이 올 때 뒤집어 입으시고.
김 대표는 또한 시카고 고객을 위한 롱코트를 선보였으며 이틀 만에 거의 소진될 정도로 인기가 많다고 덧붙였습니다. 뿐만 아니라 직접 원자재 구매부터 상품 제작, 판매까지 담당하고 있어 십 년 동안 비싸다는 소리를 듣지 못했을 정도로 가격면에서 뛰어나다고 전했습니다.
가격 면에서도 어느 뭐 타사에 못지 경쟁력에서도 훨씬 더 어, 뛰어난 가격이고요. 네, 직접 뭐 저희가 그 원자재 구매서부터 또 상품 만드는 것부터 또 이 판매까지 이루어지기 때문에요. 네, 가격 면에서 굉장히 소비자들한테 만족을 드릴 수 있다고 자부할 수 있습니다.
팔십 퍼센트 이상이 신제품이라는 대호모피는 직접 찾아와서 보면 품질과 가격에 더 만족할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. 현재 진행하고 있는 대호모피 역시즌 할인 행사는 십일 일까지 진행할 예정입니다.